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어깨 질환인 회전근개 증후군 환자 수가 지난 십 년 사이 약 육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사 년 오십오만 명 수준이었던 환자 수는 이천이십삼 년 팔십구만 명을 넘어서며 어깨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회전근개 증후군은 어깨를 감싸는 근육과 힘줄, 즉 회전근개의 염증이나 퇴행성 변화, 외상이 생겨 통증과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특히 팔을 들거나 손을 등 뒤로 할 때 통증이 심해지고 방치하면 근육 퇴행과 파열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봄철엔 특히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가 늘어나는데 겨우내 줄었던 운동량 탓에 약해진 근육과 인대가 무리한 움직임에 쉽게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회전근개 증후군은 증상에 따라 건염, 파열, 충돌증후군, 관절병증 등으로 나뉘며 약물치료와 물리치료, 재활운동 등의 보존적 치료가 먼저 시행됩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큰 경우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들은 어깨 질환 예방을 위해 평소 스트레칭과 무리 없는 운동, 바른 자세 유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근육 강화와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콜라겐, 비타민, 단백질 함유 건강기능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상 케이파이 뉴스였습니다.